너무 알아봐서 감사합니다.
월천 문제가 없습니다.
쉐시네.
퇴사도 가능합니다.
에바 세바야. 세바.
<laughs> 잘하네.
뭐야?
안녕.
뭐야?
일단 들어와봐.
뭔데? 뭐야?
내가 약간
아니 아니 원래 초상권 이렇게 없어요?
어, 없고 그런 거 없고
아니 왜 그러세요?
약간 좋은 아이디어가 뭐가 떠올랐거든?
아니 카메라 좀 내려놓고 하면 안 돼? 아니 아니 예.
내가 너한테 진짜 긴히 우리가 해야 할 얘기가 있어.
괜히 할 얘기를 이렇게 카메라 보면서 한다고? <laughs> 에바 세바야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왜 왜?
이게 요즘 유튜브가 장난이 아니래.
어. 음. 음.
이 사람이 지금 이 지금 이 영상만 조회수가 백만이 넘어.
음. 음.
백, 백사십만이야. 근데 이 사람이 홍대 막 카페도 가지고 있고.
예. 뭐야, 뭐 홍보대사세요?
아니, 이 사람 홍보하려는 게 아니고 이 내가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했잖아.
아니, 아유. 아, 예.
너 뭐 하고 싶다고 그럴 것 같아?
밥 먹고 싶다고.
아, 먹고 싶다고. 그러니까 요즘에 너도 회사 생활이 엄청 찌들었잖아. 지금 엄청 찌들, 얼마나 찌들었니 지금 니가?
뭔 소리야? 완전 지금 파릇파릇합니다 지금.
아니, 야, 이거 봐라고. 이거 완전 개쩐다고. You know what I'm saying?
예.
너 월급 얼마?
쉐시네.
<laughs>
그러면은 만약에 이거 하면은 한 달에 제 월급 이상 벌게 해줍니까? 법니까?
아, 당연하지, 당연하지.
저의 장래희망 퇴사 가능합니까?
네. 퇴사도 가능합니다.
그러면 이제 길거리 못 걸어 다니는 거 확실합니까?
못 걸어다니면 아, 차를 살 수 있냐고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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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알아봐서
아.
저 주신다.
주십니까?
일단 고민해보겠습니다.
고민해보겠습니까? 웅이, 현이. 이거 <laughs> 웅이, 현이 이런 거.
되게 민망해 하는데?
웅이.
웅이 현이 웅이 현이 안 했죠? 소리 안 들렸는데 방금?
아, 나, 나 약간 립싱크했어.
아니 기자도 립싱크한 거 같은데. 웅이 아 오바 세바.
<laughs> 잘하네. 브로씨스.
전 결국 내일 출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.